오빠 나왔다, 오빠 나왔어.
뭐 하나 더 체크하신대요. <laughs> 멋있게 올라왔는데 바로 시작 못하네요. 많이 더우시죠? 다들 부채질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더운데도 이렇게 또 함께 하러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
아니야, 여기서 멀어서 그래. 작은 거, 아니 이 정도면 큰데?
앞에 제 소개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더 소개할 게 없네요.
큰 편인데? 멀어서 그래 뭐.
문제가 많나 봐요.
키 크잖아 봐. 이거 봐, 크잖아. 누나가 커? 어, 멋있네. 그러니까 멋있네. 발라드, 발라드? 발라드 그렇고.
지금 delay가 심해서 다들 너무 집에 늦게 가시는 거 아니에요?
괜찮아요.
네, 조금 저기 유니폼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 저 가수지만 뭉쳐야 찬다에서 축구하고 있거든요. 네, 저도 축구 좋아합니다. 근데 맨유네요. 저는 아스날 팬인데. <laughs>
메뉴, 메뉴.
아스날 좋아하세요? 근데 왜 맨유 옷을? <laughs> 아, 리폼한 거예요? 어디서 오셨어요? 인천? 아, 제천이요? 하긴 인천에서 오기엔 좀 멀죠? 네. 다들 밤늦게 이렇게 또 함께하고 계신데 너무 안 늦었나요? 너무 좀 늦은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요?
괜찮아요.
네? 안 가셔도 된다고요? 저는 가야 되는데. <laughs> 저 서울에서 <laughs> 와가지고 저도 부산 사람이에요. 아까 경상도 얘기하길래. 네, 부산에서 오신 분 많으시죠? 많이 없네요. 네. 아, 저기 네? 아니, 아까 보니까 여기 안전요원 분들도 이렇게 일찍 고생하시면서 이렇게 공연 보시면서 <laughs> 저 봉을 <laughs> 응원봉처럼 흔들고 계시더라고요. 네. 제천 국제음악영화제는 이렇게 또 다 같이 즐기는 행사구나 싶었고, 일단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이제 저희 준비됐나요? 네, 그럼 일단 첫 번째 곡 블루미라는 곡인데 바로 들려드릴게요.
언제부터인지 비바람 속에도 충분히 살아가. 흐린 구름 사이 내 빛을 비춰 변한 내 탓인지 혹시나 하루라도 애쓰지 않아. 흔들리는 맘은 담담히 비울게. 작은 꽃송이가 되어볼까 Like a flower 자그맣게 살아가볼까 불어오는 바람에 날 맡겨봐 With the flow 자그맣게 살아가볼까. 자그맣게 살아가볼까. 자그맣게 살아가볼까. 깊어질수록 골때로 꺼여버린 맘 있어도 엉망진창 뒤죽박죽 너 겁이 나지만서도 애쓰지 않아. 휘청이는 맘을 담담히 비울게. 작은 걸음도 나를 품고 날아가자. 작은 되어볼까 Like a flower 자그맣게 살아가볼까 불어오는 바람에 날 맡겨봐 With the flow 자그맣게 살아가볼까. 자그맣게 살아가볼까. 자그맣게 살아가볼까. 푸른 하늘 아래서 꽃 피고 지는 꽃 그런 꽃 자그맣게 살아가볼까. 흔들리는 풀들 사이에 눈부시 피어난 작은 꽃. 나 그렇게 살아가볼까.